어, 다음 저희가 모실 연사는 어, 우리 태극기 집회에 참 열심히 이렇게 태극기 돈 드시고 열심히 도와주시는 그런 어른입니다. 권기웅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구국 국민 여러분, 저는 대구에 사는 시민 권기웅입니다. 어, 오늘 저는 시민 발언권을 얻어서 한 말씀 에, 드리고자 합니다. 에, 지금 여러분 평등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시죠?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평등이라고 하는 말은 이 나라를 공산화하는 빨갱이들의 거짓 선동입니다. 세계 공산주의자들이 선량한 국민을 속이고 독재 살인 공산 정권을 세울 때 했던 전형적인 거짓말입니다. 지금 이 나라에 빨갱이 정권이 들어와서 선량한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공산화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에를 가도 교수님들을 만나보면 학생들이 통제가 안 됩니다. 군의 병장이 중대장 대위를 보고 아저씨, 이렇게 지금 사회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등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기업을 해체하고 대기업의 재산을 뺏어서 골고루 잘 살자 거짓말 하는데, 여러분 금수저 흙수저 얘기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정주영 회장님이 여러분 금수저입니까? 아닙니다. 그분은 소 황소 한 마리 팔아가지고 피땀 흘려 일해서 성공하신 어른이십니다. 금수저는 북한의 공산 독재자 김정은이가 금수저요. 그 추종자 공산당 간부들이 주민들의 피를 빨아먹는 자들이 바로 금수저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우리는 각자가 손이 수고한 대로 분복을 받아서 대가를 얻어서 우리는 열심히 재산도 모으고 좋은 일도 하고 부자가 되면은 이웃에게 베풀어서 오손도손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유, 시장, 경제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마음속에 있는 죄를 없애야 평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학자나 국가나 정치력이나 경제력이나 어떤 교육으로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해서 국민을 속이고 북한 주민들을 노예로 삼아서 협동농장에 집어넣어서 피를 빠는 독재자들이 바로 평등이라는 거짓말을 해서 국민을 속이고 지금 전 세계를 속이고 자유대한민국까지 그 붉은 세력이 이 나라를 점령해서 국민들을 여러분 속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정신 차리십시오. 공산주의를 막아냅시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종교는 호국을 해야 됩니다. 지금 빨갱이 정권에 협력하고 부역하는 모든 성직자는 회개하라! 더러운 짓거리를 멈추라! 오늘 박근혜 고사하신 이 나라의 참 대통령의 육십팔 회 생신을 진심으로 감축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바로 이 나라의 민족 정기요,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우리가 이제 힘을 모아서 이 나라를 공산주의로부터 지켜냅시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제가 종교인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세 번, 네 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과 청와대 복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끝으로 제가 하는 기도대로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제가 구호 외친다 여러분 끝에 같이 여러분 따라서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죄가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옥문을 열어라! 죄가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옥문을 열어라! 열어라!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권기호 목사님에게 다시 한 번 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